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교무님 지금 버스 정류장에 나와 있는데요. 여러분들 이렇게 버스 기다릴 때 주로 뭘 하시죠? 네, 맞아요. 이 스마트폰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죠, 주로. 근데 교무님이 이 명상을 평상시에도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. 오늘은 버스를 기다리면서 하는 이 기다림 명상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스마트폰은 잠시 내려놓고 이 버스가 올 때까지 한 5분, 10분이면 버스가 오잖아요. 그동안 허리를 조금 펴고 눈을 편안하게 감고 숨을 편안하게 들이셨다 내쉬면서 내 코 주변의 감각을 느껴도 좋고요. 이 내 아랫배의 감각을 느끼면서 집중해도 좋습니다. 이렇게 버스를 기다리는 짜투리 시간에도 명상을 할 수 있답니다. 이렇게 기다리면서 명상을 하면 마음이 휴식 상태에 들어가고 또 내 몸도 덩달아 개운해진답니다. 우리가 바쁜 일상 속에서 스트레스가 참 많죠. 그럴 때일수록 이렇게 시간 활용을 잘해서 명상을 하면 참 좋답니다. 버스가 올 때까지 이렇게 편안히 앉아서 호흡을 편안하게 하면서 내 아랫배의 감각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주 편안합니다, 지금. 이렇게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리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면서 편안하게 받아들이면 됩니다. 버스가 올 때가 됐는데 안 오네요. 예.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